야근이 일상이던 어느 날 상사들을 모시고 분식집에 저녁을 먹으러 갔습니다. 공무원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식당을 정해놓고 장부를 쓰죠. 당시 제가 근무했던 시청의 그 부서는 특이하게 시청 앞에 분식집을 지정해 놨었습니다. 어쨌든 당시 저는 칠 급이었고 그날 야근을 할 상사 육 급 세 분과 함께 분식집에 갔습니다. 가서 뭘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수저 세팅, 휴지 깔고 수저 올리고, 그리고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 분식집은 그 당시에 많은 부분이 셀프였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주문받아 제출. 종이에 주문 내역을 써서 제출해야 합니다. 세 번째, 물 세팅. 이 분식집은 그 당시에 정수기에서 물을 떠오는 구조였습니다. 그러니까 물통이 있어서 이렇게 따라 먹는 게 아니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정수기 물이 콸콸콸 나오지 않습니다. 어, 쫄쫄쫄 나오죠, 보통. 네 번째, 어묵, 국물, 간장. 매번 그런 것은 아니지만 보통 날이 추워지면 상사분들이 종종 어묵을 달라고 했는데, 제가 이 분식집은 많은 부분이 셀프라고 했죠. 앞에 가서 어묵 꼬치에 꽂은 거 있죠. 그래서 그 어묵을 작은 그릇에 담고 국물도 따르고 또 간장도 챙겨서 쟁반에 착착착 담아서 세팅해야 되는 겁니다. 보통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삶은 계란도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삶은 계란도 가져왔습니다. 아, 이제 끝났구나 싶던 찰나, 야, 너는 센스가 없냐, 상사 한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눈치 빠른 분들은 아마 뭐가 빠졌는지 아실 겁니다. 바로 소금! 삶은 계란을 찍어 먹을 소금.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너무 당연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게 보시면 혼자서 몇 번 왔다 갔다 했습니까? 이게 정신이 없습니다. 어쨌든 다시 가서 소금도 가져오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마지막으로 다 먹고 나서 장부, 장부를 써야 합니다. 금액도 잘 봐야 되죠. 처음에 냈던 주문 내역의 금액, 그 다음에 어묵과 삶은 계란 값까지 추가한 금액 잘 확인하고 서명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소금 잘 챙기셔서 저처럼 한 소리 듣지 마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